라오스에서 가장 아름다운 폭포로 손꼽히는 꽝시폭포 다녀온 영상 올려봅니다. 입장료는 육만 깁인데 한화로 삼천팔백 원 정도 됩니다. 사실 순수 입장료는 이만 오천 깁인데 보통 이리와 카트 타고 입구까지 태워주는 걸 선호해 다들 초입에서 카트 타고 입구까지 올라갑니다. 카트 태워주니 두 배를 주더라도 그게 편할 듯 합니다. 참 왕복 비용 포함이라 편하고 좋더군요. 입구 들어서 길 안내판 보이고 오른쪽 숲이 무성한 길로 들어서면 먼저 야생곰 보호소에 어린 곰들을 볼 수 있습니다. 곰 구조센터인데 아기곰 보호소입니다. 실제 동남아시아에서 구출된 새끼곰이 있습니다. 곰 관련 기념품 파는데 그 수익금도 활동기금에 보탠다 합니다. 울창한 숲길을 조금 들어오니 밀림 속 더위에 동남아 온 느낌 제대로 납니다. 상쾌한 숲길을 지나면 마침내 아름다운 빛깔의 호수가 저 멀리 눈에 들어옵니다. 호수 같은 느낌의 푸르스름한 물빛이 사람을 이끕니다. 에메랄드빛 물결과 시원한 폭포수, 그리고 울창한 숲이 어우러진 꽝시 폭포는 라오스 여행의 하이라이트라 할 수 있습니다. 에메랄드빛 폭포가 계단식으로 흐르는데 진짜 영롱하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중간중간 넓은 웅덩이에서는 물놀이도 가능한데 선녀들이 목욕하는 곳이 있다면 이런 곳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아름다웠습니다. 정말 에메랄드 빛으로 몽환적인 모습이 연출되는데 거기에 햇살이 더해져 엄청 예쁜 모습입니다. 마치 십 년 전 다녀온 크로아티아의 블러드 비치에 오는 느낌입니다. 그곳 물색이 이리 투명한 에메랄드 초록에 옥색 물빛이더니 이런 물을 다시 보네요. 다시 꽝시폭포 둘러봅니다. 천천히 등산로 따라 올라가며 영상에 담는데 예전 블러드 비치를 보고 아바타 영화 배경 삼았다는데 여기 꽝시폭포를 올라가며 보니 블러드 비치보단 규모는 작지만 아바타 배경 같다는 생각도 들 정도로 멋집니다.
폭포까지 가기 전 웅덩이가 세 개 정도 보이는데 여기가 두 번째로 에메랄드빛 웅덩이들이 계단식으로 굽이굽이 이어져 있어 감탄을 자아냅니다. 안녕하십니까, 알퐁소입니다. 예, 오늘은 꽝시폭포 올라왔습니다. 예, 물론 카트 타고 올라가 좀 편하긴 합니다만, 어, 이 풍경 못 보고 가면 참 아쉬울 뻔 했습니다. 올라갈수록 폭포가 정말 예쁘네요. 제가 조용히 담아 보겠습니다. 특히 이 두 번째 웅덩이는 수영하기 좋은 장소라 외국인, 특히 서양 사람들이 호수에 다이빙하느라 정신없습니다. 저도 한동안 쳐다보았답니다. 꽝시폭포는 라오스에서 가장 아름다운 폭포로 꼽히는 곳인데요. 카르스트 지형 덕분에 버섯 모양의 바위들이 많은 폭포로 에메랄드빛 웅덩이들이 계단식으로 이어집니다. 웅덩이는 보기보다 깊은 편이니 표지판을 잘 보고 수영이 가능한 곳에서만 물놀이를 해야 한다 합니다. 수영하고 싶은 분은 수영복 지참해 오셔서 수영 즐기셔도 좋겠습니다. 이런데 오면 우리나라나 동양계 사람은 수영하는데 잘 안 보이고 거의 서양 사람들 뿐이라 구경만 합니다. 그래도 재미있네요. 이곳처럼 꽝시폭포 하류 쪽 에메랄드빛 웅덩이가 아주 예쁜 자태를 뽐내는데요. 이런 하류에선 물놀이가 가능해 너무 좋습니다. 우기철엔 물이 탁하다는데 오월 초인 지금 현재는 물이 깨끗합니다. 에메랄드빛 맑은 물이 청청히 흘러내리는 장관은 사진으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아름다움을 간직해 있어 그냥 바라다 봅니다. 그냥 봐도 감탄 나옵니다. 라오스 자연이 만들어낸 경이로운 예술작품 같습니다. 물길 옆 웅장한 고목도 세월이 담긴 작품입니다.
폭포 왼쪽에 등산로 따라 올라가며 멋진 모습 사진에 담기 바쁜데요. 등산로가 평지 같은 낮은 경사로라 걷기엔 부담 없습니다. 이제 최종 목적지인 꽝시폭포에 도착했습니다. 꽝시폭포는 루앙프라방 남쪽으로 약 이십구 킬로미터 거리에 있는 삼 단 폭포입니다. 폭포는 언덕 꼭대기의 얕은 웅덩이에서 시작되며 낙폭은 약 육십 미터입니다. 옥색 물빛이 장관을 이루는 이곳 꽝시폭포는 사슴이 뿔로 들이받은 곳이어서 물이 쏟아져 폭포가 만들어졌다는 이야기도 있고, 도인이 물길을 파서 그 물이 폭포를 만들고 그 폭포 아래 큰 바위 밑에 사슴이 살았다는 전설이 공존해 오고 있습니다. 이 나라 말로 꽝이 사슴이고 시가 파다란 뜻이라니 대강 어떤 전설인가는 감이 오지 싶습니다. 전설이야 어쨌든 시원한 물줄기에 옥색물 보니 그 깨끗함에 더위를 한순간 날려버렸습니다. 이상 꽝시폭포 둘러보고 내려갑니다. 보통 루앙프라방에서 여럿이서 툭툭이나 차량을 대절해 방문하거나 여행사에서 제공하는 한낮을 투어를 신청해서 이곳을 방문한다 합니다. 에메랄드빛 맑은 물이 청청히 흘러내리는 장관은 너무 보기 좋은데요. 몸이 조금 불편한 분도 다녀올 수 있는 코스라 걷기에 괜찮은 여행지입니다. 여러분도 루앙프라방 오시면 한번 꼭 둘러보시길 희망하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